고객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마리. 그 모습을 고모가 멀리서 지켜봅니다.
손녀한테 사줬던 옷이 맞질 않네요. 혹시 환불 가능할까요?
네, 영수증과 택만 붙어 있으면 바로 환불 처리 도와드릴게요.
환불 절차를 진행하던 중 고모가 다가옵니다.
마리 씨, 잠시만요. 손님, 저희는 규정상 환불은 어렵습니다.
아, 그런가요? 제가 잘못 여쭤봤네요.
할머니, 괜찮으세요? 규정상 가능하니 제가 처리해드릴게요.
쓸데없는 짓 하지 마. 이런 사람은 한 번 오고 말 손님이잖아.
고모, 고객 서비스가 우리 매장의 신뢰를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건 규정상 가능한 거잖아요.
고모가 한숨을 쉬며 돌아서고 마리는 환불을 마칩니다.
덕분에 큰 도움 받았네요. 정말 고마워요.
고객이 떠나고 고모가 마리에게 화를 냅니다.
너 정말 세상 물정 모르고 버르장머리가 없구나. 네가 이런 안정적인 일이라도 하게 된 게 누구 덕인 줄 알아?
제가 고모한테 그런 말 들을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요?
나 아니었으면 내가 이런 자리 잡을 수 있겠니? 감사한 줄 알아야지.
제가 여기에 있는 이유는 제 노력 덕분이에요. 고모 덕인지 아닌지는 제가 그만둬보면 알 수 있을걸요?
참나, 네가 과연 여기 말고 어디서 먹고 살 수 있을까?
그럼 저는 이번 달까지만 일하고 그만둘게요. 밀린 월급 빠짐없이 챙겨주세요.
고모는 당황하지만 마리의 단호한 표정에 말을 잇지 못합니다. 일 년 후 어느 세련된 오피스 로비에서 우연히 고모가 마리를 만납니다.
이게 누구야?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혹시 인턴이라도 하는 거니?
고모가 여긴 웬일이세요?
우리가 맡게 된 매장 계약 논의하러 왔지. 나 여기 높은 사람들 좀 아는데 내가 한마디만 하면 더 좋은 자리로 옮겨줄 수 있어.
그 순간 직원이 다가와 밝게 인사합니다.
마리 팀장님, 미팅 시간 다 됐습니다.
그럼 전 바빠서 이만. 그럼 갈까?
마리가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자리를 떠납니다. 아무리 가족이라도 희생을 정당화해서는 안 됩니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